자, 먼저 이야기 드릴 거는 이거는 어, petrified라고 그래요. 어, 규화목이라 그러는데 식물 세포 속으로 에스아이오투가 분자 상태의 에스아이오투가 식물 세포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식물 세포 그 자체가 그냥 돌로, 차돌로 된 거예요. 근데 이걸 자르면 그 나이테 무늬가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미국에서 천구백 년 초에 그 아리조나 저쪽에 Petrified National Forest라는 데가 있어요. 제가 유학 중에 가, 갔었는데 사람들이 이게 너무 멋있으니까 쫙 잘라갖고 그라인드 해갖고 테이블 만든 거예요. 그리고 막 반출해 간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미국의 이제 지질학자나 이런, 이런 안 들어가고 그걸 국립보호소로 바, 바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미국의 아리조나를 가시면 그랜드 캐년 고 가는 중에 규화목 국립공원이 있어요. 제가 유학 시절에 그 가갖고 찍은 사진 보시면, 야, 끝없는 그 평원에 이, 이게 이거보다 더 큽니다. 이런, 이런 돌로 된 나무들이 그냥 쫙 깔려 있어요. 호숫가에 이렇게 자랐던 나무들이 넘어져 갖고 호수 물속에 녹아있던 에스아이오투, 에스아이오투가 세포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갖고 그 호수가 말라버리고 토사로 덮이고 그게 암석이 돼버린 거예요. 네. 전지구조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에스아이오투가 물에 녹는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지질학 공부를 하면 내가 적어줬잖아요. 바닷물 속이든 강물 속에 에스아이오투가 무지하게 많아요. 그 에스아이오투가 많기 때문에 그 에스아이오투를 갖고 누가 잘 썼나 하면, 아까 저 첫 번째 들어갔을 때 다이너마이트 만든 그 규화, 규조토 이야기했죠? 미국의 한 지층 보면 일 킬로미터, 북한산 인수봉만큼 쌓여있어요. 다큐멘터리 보면. 그러면 그, 그 diatom이라는 식물성 플랑크톤이 세포 하나로 된 생명체예요. 근데 그 세포가 어떻게 생겼나 하면요. 요, 내 워낙 중요한 느낌은 꼭 그 옛날에 우리 그 도시락 바, 요렇게 돼 있잖아요. 도시락. 윗떡궁, 아랫떡궁. 탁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 세포 하나요. 그리고 여기 바닷물에 탁 떠다녀, 떠다녀요. 그래서 광합성을 해요. 광합성을 하려면 햇빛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햇빛이 들어오면 이, 이 뚜껑이 투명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네.
한번 만들어 보세요. 투명을 어떻게 만들어 보세요? 이제 이해하셨어요? <laughs> 네, 옛날에 이거 강의할 때, 저 어릴 때, 여러분들 지금 한 아마 칠십, 육십 대 후반 되는 사람들 알 거예요. 그 어른들 늦게 일하러 나가면 호롱불 들고 마중 나간 적이 있어요. 옛날 호롱불은 어떻게 됐냐면요. 초를 가운데 놓고 사각형 통에 유리를, 유리를 해갖고 이렇게 들고 다녔어요.
바로 그겁니다. Diatom이 뭐냐면 광합성을 해야 될 게 햇빛은 들어와야 되죠. 근데 이게 보호하는 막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보호하는 막이 투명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뭘로 만들어야 되겠어요? 바닷물 속에 있는 에스아이오투, 백 퍼센트 순수한 유리를 갖고 케이스를 만든 거예요. 따라오셨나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인 줄 알아요? 냈다. 몇 년 전에 강의를 하다 자료를 조사했는데 카이스트에서 무슨 식물학 공학자가 뭐라 그러니까요. 뭐 이 차 전지나 이런 거 만드는데 순수한 절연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순도가 가장 높은 절연체, 그게 유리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에스아이오투 유리를 해야 되는데 그 유리를 어디서 만드는 줄 알아요? 어디서 추출해내는 줄 알아요? <laughs> 나락. 나락 기억납니까, 여러분? 벼 나락이라 그러잖아요. 탈곡하기 전에 혹시 나락 만져본 사람 있어요? 되게 그끌 하잖아요. 그거 현미경 보면 어떻게 된 줄 알아요? 침이 나와 있어요. 혹시 요 시골에 어릴 때 그 꼴 벤다 그러는데 우리는 이렇게 하다가 퇴비하다가 푸, 풀에 이게 벗개가 피나본 사람 있죠? 아니 풀이 얼마나 강했으면 내 이, 이 상처를 내. 피가 나. 그래서 그 풀을 확대해 보면 현미경까지 아니면 조금 한, 한 수십 배 확대해 보면 풀리 끝에 바늘이 쫙 나와 있어요. 그게 뭔지 알아요? 완벽한 백 퍼센트 에스아이오투입니다. Oh my science. 교과서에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순도 높은 에스아이오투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 벼의 껍질, 나락 껍질 탈곡하면 무지하게 쌓이잖아요. 그거의 거의 한 십 퍼센트가 에스아이오투입니다. Oh my science. 그 에스아이오투를 탈곡하면 무지하게 생기니까 그걸 추출해갖고 반도체 이런 그 건전지 이 차 산지 만드는 산업에 절연체로 쓴다는 거예요. 네. 이제 여러분들 에스아이오투라는 개념 확, 확 바뀌죠? 네. 또 하나 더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식물 속에 에스아이오투가 결정 형태로 들어가는 걸 어, phytostone이라 그래요. 특별한 용어가 있어요. 그게 어, 이번에, 이번에 지난주에도 읽은 책에 그게 핵심으로 나와요. 자, 그러면 이게 중생대 한 일억 년 전에 중생대 백악기 때 어떤 지층을 조사했는데 뭐 아무것도 없잖아. 다 그냥 뭐 썩어 없어지고 화석도 안 남고 하는데 고고학자들이 쫙 붓으로 딱 하면 그거에 재, 재 가루가 나온다는 거예요. 가루를 현미경 딱 보면 뭐냐면 그거에 우리 구석기 이제 원시인들이 뭐 불을 피웠을 거 아닙니까? 혹은 그 했잖아. 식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주변의 식물에 식물 세포마다 특정한 에스아이오투 결정이 생긴다는 거예요. Oh my science. 그 결정에 전체 테이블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식물이라는 거 다 알아요. <laughs> 따라오셨나요?
예. 그걸 갖고 지금 식물은 일억 년에 다 사라졌지만은 그때 그 식물 세포 속에 있던 특별한 형태의 에스아이오투 결정을 보고 이 식물이 뭔지 다 알아맞혀요, 학자들이. 그럼 그 식물이 나오면 이때 온도, 위도 다 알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예. 이게 사이언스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유리라 생각하게. 그러니까 이 유리라는 에스아이오투라는 이 자체가 광물학에서도 현무암 얼마 들어갔다 그랬어요? 대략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화강암은 칠십 퍼센트. 그 다음 중성암은, 섬록암은 그 중간쯤. 그래서 중성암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에스아이오투라는 개념을 얼마나 여러분들 깊이 갖고 있냐에 따라서 이 자연 전체를 보는 관점이 달라져요. 저한테 물으면 지구는 에스아이오투 행성이요. 제가 브라질에 가갖고 이십육 일 동안 있었는데 제가 딱 한마디 갔다 와서는 브라질은 모래의 나라다. 이런 멘트가 가능해져야 돼요. 브라질 어디 가도 고운 모래가 있는 거예요. 그 왜 그럴까요? 이야기했잖아요. 초대륙. 이십억 년 전 지층까지 내가 다 가봤대요. 빨리판 이야기 해줬죠? 예, 거기 전부 다 모래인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래서 이런 규화목 보는 거는 이제 학문을 통합을 하셔야 돼요. 예. 식물 규사체라 그럽니다. 우리나라 말로 한번 찾아보세요. 그걸 갖고 고식물학을 전부 다 복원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세포 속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자, 됐죠? 자, 여러분들 stromatolite는 우리나라도 나옵니다. stromatolite를 뭐라 그러냐 하면, 어, 내 뒤에 설명 자 나옵니다. 요거 보면 저 단면에 밴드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안 보여요. 저쪽에, 저쪽에 또 있습니다. 보시죠. 자, 여러분들 이래 놔놓고 이게 stromatolite를 알 수 있겠나요? 모르죠. 자, 뭐 해보세요. 자, 그 어떻게 보고 아느냐 하면 요 층들이 보이죠? 요 층들이 보이죠? 요겁니다. 요거 한 이, 삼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요 층을 제가 갖고 있는 그 동영상을 보면요. 학자들이 요 층을 드릴링하면 맨 표층은 산소가 들어오기 때문에 cyanobacteria가 있습니다. 근데 요 좀 더 들어가면, 요 밀리미터 좀 더 들어가면 산소가 있기 때문에 황박테리아들이 있습니다. 또 이 박테리아들의 시체들 덩어리입니다. 이게 수천 년 되면 한 이, 삼 밀리미터로 자라면서 이게 쭉 바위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게 서우주에 가면 이게 나중에 대륙을 만듭니다. 우리나라도 어디 있느냐 하면 영월에 있습니다. 그 다음 동강에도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간단히 말해서 지구상에 산소를 만들어준 제일 차 산소혁명의 이 주인공들입니다. 주인공들. 그리고 이걸 통해 갖고 또 banded iron formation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그랬죠? 예, 지구상의 철, 철하고 관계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뭐냐면 뉴질랜드에 있는 모에라키입니다. 보셨죠? 모, 모에라키? 예.
똑같아요. 이건 어떤 거냐 하면 이걸, 이걸 쪼개보면 가운데 뭐 물고기의 뼈든지 기본 그 코어가 있습니다. 그 코어에 여러 가지 석회암층이 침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커지는 거죠. 어, 제가 그 뉴질랜드 갔을 때 놀랐던 게 이게 모에라키가 해변가에 쫙 나타납니다. 나중에 해변가 언덕을 갔더니 언덕 그 전체가 이걸로 다 덮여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요게 나오는데 어디냐면 포항입니다. 예. 포항에, 네, 요거 말고 우리 내가 갖고 있는 사진에 보면 포항의 어느 중학교 뒤에 산에 이게 그대로 박혀 있습니다. 우주선처럼 박혀 있습니다. 예. 자, 이게 이쪽에서 봐야 될 한 열세 번째 중요한 겁니다. 보기 어려워요. 우리나라에서 땅 표면에 반려암이 보이는 데가 그 경기도 고양인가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한 지역밖에 없습니다. 반려암은 바로 뭐냐면 돌솥 비빔밥 알죠? 그 돌솥 비빔밥 돌솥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구분하기 어려워요. 그냥 깜짝한데, 까무잡잡한데 결이 좀 큰 겁니다. 그래 보시면 돼요. 그냥 결이 적게 그냥 깨알처럼 깜짝깜짝하면 뭐죠? 섬록암입니다. 요게 표면으로 올라와서 분출하면 현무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무암이 땅 속에 있으면 반려암이고 엄청 많습니다. 해저지층 했죠? 마그마 올라왔죠? 그러면 그 밑에는 전부 다 반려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게 전형적으로 역암이잖아요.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오늘 주제 상상. 상상을 해보세요. 세상에 여러분들 돌이 이런, 이런 경우가 없잖아요. 사실 드무잖아요. 요렇게 타원형으로 됐잖아요. 이 말은 뭐겠어요? 이게 형성되면서 열하고 압력을 받아갖고 길쭉한 고구마처럼 됐다는 거예요. 네. 놀랍잖아요. 네. 그 유추를 해보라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있을 확률은 높아, 낮아요. 네. 자, 이거 보면 이거는 또, 어, 규암 쪽으로 이 장석, K장석이 보이죠? 다 보이죠? 역암입니다. 그럼 역암은 이건 굉장히 압력을 많이 받은 역암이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또 하나 이야기할게요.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된 역암이 있는데 여기서 화산이 분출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쪼개집니다. 음. 쪼개지면 이렇게 타원형인데 이게 확 각이 지겠죠? 역암인데 각이 진 걸 뭐라 하면 각역암이라 그래요. 우리나라 칠보산에 많이 나옵니다. 네, 각역암. 이게 뭐겠어요? 이제 감 잡아야 돼요. 아까 얘도 깜짝 하잖아, 깜짝. 까만 깨를 뿌려놓은 것처. 네, 요게 섬록암입니다. 아까 반려암 기억해 보세요. 다르죠? 약간 다르죠? 요게 섬록암. 어, 우리나라 흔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광물이 암석이 화강섬록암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에 다르잖아요. 요렇게. 약간 다르잖아요. 요런 경우에는 포획암이라 그래요. 포획암. 자, 이거 이번 목요일날, 지난 목요일날 바로 강의했던 겁니다. 한탄강에 있는 현무암이 요런 식으로 됐다 그랬잖아요. 요거 구멍이 나 있으면 최근 거고, 구멍, 구멍이 없이 그냥 질이 치밀하면 중생대 거고. 그러면 요 구멍이 생겼다는 말은 뭐냐 하면 요 가스가 빠져나온 구멍이잖아요. 그럼 가스가 빠져나온 구멍에 요 물이 들어가면 이 현무암 속에 있는 칼슘 성분을 깔아내요. 깔아내가 요 구멍에다 차요. 그래서 구멍을 가득 채우면 그게 꼭 뭐냐면 복숭아 씨처럼 보여요. 그래서 그걸 행인상 구조라 그래요. 그렇게 채워진 게 보여요. 어떤 데 보면 이렇게. 자, 행인상 구조. 예. 자, 이제 마그마 포청. 예. 스포.
살구씨 모양.
예. 자, 요 roping 구조가 보이죠? 로프처럼 보이죠? 이제 이런 거 현장에서 보세요. 간척이요, 전부 다. 로프 구조가 보이죠? 예. 이게 표면이고, 이게 먼저 굳고, 이 안에 마그마가 흘러가면서 마그마에 있는 가스들이 빠져나오고, 감 잡았죠? 예. 사실 이런 암석이 어려워요. 요게 이제 또 이제 초보자들 보면 일단 석영처럼 보이는데 석영이 맞아요. 근데 요걸 요렇게 똑 보이는 게 뭐냐 하면 대리석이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훈련을 해야 돼요. 대리석도 완전히 이렇게 보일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동전 같은 거 갖고 깔아 봐야 돼요. 예. 그 다음에 더 시간이 있으면 염산을 뿌려 봐야 돼요. 염산을 뿌리면 대리석가 이쪽은 이산화탄소가 보글보글 때 나와요. 이거는 완전히 에스아이오투. 예. 예. 이 석영, 석영 덩어리입니다. 규암이라 그래요. 예. 석영, 석영 덩어리입니다. 자, 됐죠? 예. 이거는 완전히 순수하게 에스아이오투입니다. 순수하게 에스아이오투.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빨리. 자, 요 암석이 굉장히 어려운 암석입니다. 요게 규장암인데, <clears throat> 규소와 장석입니다. 됐죠? 규소와 장석. 그러니까 운모 성분은 빠져나가고 규소하고 장석만 된 규장암입니다. 열수 변성을 받아서 그런 거예요. 네, 규소장. 그러니까 까만 부분이 없잖아요. 까만 점이 없잖아요. 흑, 흑운모가 없는 거예요. 네, 화강암에서 규소하고 장석만 된 걸 규장암이라고 그래요. 자, 야, 이건 굉장했습니다. 이 백만 원짜리요. 예, 이게 바로 안구상 편마암이요. 안구상 나오죠? 안구상? 예, 편마암 맞아. 안구상이요. 호겐스라고 그러는데. 예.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잘 보면 요 상태를 봐도 밴드 형태가 보이죠? 결이 보이죠? 그래서 이게 결이 요렇게 나 있는 걸 편마라 그래요. gneiss라 그래요. 근데 거기에 더 압력을 받으면 요 장석 성분, 아니, 그러니까 물론 장석도 들어갑니다. 석영 성분들이 segregation 돼요. 그래서 석영 덩어리들이 응집이 돼요. 그래서 눈동자처럼 보여요.
그럼 이거 변성이 많이 된 거야. 안구상석. 우리나라 많습니다. 안구상석. 요게 바로 호상편마암이죠. 아주 전문 전형적으로 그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예. 맞네. 자, 오늘 하여튼 편마암 확실히 해야 돼요. 여러분들 서울이든 어디든 우리나라에서 가장 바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광물이 요겁니다.
아파트 단지.
네, 아파트. 요게 편마암인데, 자, 빨리 이야기할게요. 진흙이 쌓이면 이암. 이암에 유기물이 들어가면 세일. 세일가스 알죠? 그 다음에 그게 압력을 받으면 슬레이트. 그 다음에 더 압력을 받으면 이파리가 천 개씩 갈라지는 천매암, phyllite. 그게 더 압력을 받으면 schist. Schist를 편암이라 그래요. Schist는 어, blue schist, green schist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Schist가 더, schist는 어떤 걸로 되어 있나 하면 조금 어렵습니다. Schist는 요렇게 결이 안 보여요. 결이 안 보이는 대신 어떻게 됐나 하면 어, 요렇게 생각하면 돼요. 옥수수 껍질을 벗기면 옥수수 껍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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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개져 있잖아요. 약간 그런 형태예요. 그게 schist입니다. 그럼 옥수수 껍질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압력을 더 받으면 옥수수 껍질이 가지런히 종이짝처럼 나열이 돼요. 그게 요 편마암입니다. 됐죠? 그래서 요렇게 밴드로 요렇게 되어 있다는 걸 호상편마암. 그 다음 여기서 더 압력을 받으면 아까 저 있죠. 안구상 편마암. 안구상 편마암에서 더 온도가 높아지면 야가 녹아버려요. 그러면 혼성암이 돼요. 오케이? 예. 다시 마무리. 이쪽에 하얀 부분은 석영, 까만 부분은 흑운모 혹은 휘석입니다. 아시겠어요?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거는. 오케이. 보죠? 이게 전기석입니다. Thomite, 전기석. 보이죠? 이, 요렇게 되는 이런 광물들은 스카른 광물이라 해갖고, 이건 돈덩어리입니다.
어,
예. 이 속에 막, 저 희귀 광석도 많고, 뭐 엄청 많습니다. 이게. 예.
전교에서
예. 이거 보죠? 결정 크게 보이죠? 예. 백운모도 보이고 다 보이잖아요. 이쪽에. 예. 예. 광물. 자, 그 다음에 각섬석. 어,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Ambolite라 그러는데 각섬석. 자, 분자식 알죠? 각섬석. 예. 각, 각이 졌고, 섬은 성강, 번쩍번쩍하고. 자, 보세요. 각이 졌잖아요? 번쩍번쩍 하잖아요? 그래서 각섬석이요. 이게 굉장히 드문 백운모입니다. 음, 다르잖아요. 여기 전부 다 판상으로 보이는 운모. 판이 보이죠? 백운모. 백운모 덩어리. 이런 게 굉장히 드물어요. 이 백운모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에 열수나 압력이나 온도가 더 높아지면 견운모가 돼요. Illite, smectite. 예. 그게 토양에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남해안에 이쪽, 어, 백운모 광산 이쪽 있는 데는, 어, 예를 들면 천황석 같은 게 있어요. 납석 중에 천황석은 같은 무게의 금의 다섯 배 가는 광물도 있어요. 예? 광물. 오케이. 자, 방해석 보세요. 이제 이제 오늘 달라. 이제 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딱 보면 석영처럼 느껴지는데 뭔가 좀 다르죠? 예, 이게 칼사이트입니다. 석회암이 압력을 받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 방에서. 예, 결정물. 이게 완전 수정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예. 자, 다 왔어요. 예. 자, 유문암. 아, 유문암 어렵습니다. 유문암 이쪽에 잠깐 보세요. 이어 보시면 마그마가 흐르는 물결이 보이죠? 그래서 이설유자, 무늬문자, 유문암. 근데 조금 어려워요. 이게 전부 다 유문암이에요. 좀 무늬 안 보이잖아요. 일반적으로 보는 바위잖아요. 유문암. 예. 화강암이 지구 표면에 흘러내릴 때 유문암이 돼요. 예. 그래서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전체 유명한 강물이 나는 거예요. 어, 강원도 영월, 그 다음에 중생대 응회암 전부 다 있는데 요걸 약간 요렇게 산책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저거 요렇게 돋보기 형태되어 있죠. 음. 저거 보면 일부 강물을 볼 수 있어요. 예, 최근에 만든 거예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자, 해장암은 뭐, 뭐요? 아노로사이트. 칼슘 장석 기억납니까? 이 해장석이 달 표면에는 육 킬로미터, 육천 미터로 덮여 있어요. 지금 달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호, 검은 부분 있잖아요. 그거는 현무암, 현무암 호, 대지고, 높은 부분은 약간 밝은 색으로 띄잖아요.
예, 예.
그게 전부 다 이 광물로 덮여 있어요.
아,
해장석이요. 예.
약간 하얀데.
자, 분자식 기억나는 사람? <laughs>
C A A L two S I two O eight.
아, 역시, 예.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저, 예, 진짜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해장석이요. 회라는 게 석회란 말합니다. 칼슘을 한자로 회라 그래요. 칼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장석이다. 그리고 지구상에 사실은 가장 많은 광물, 장석이 지구상에 있는 돌의 육십 퍼센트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장석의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해장석입니다. 그래서 이걸 아는 게 그만큼 중요해요. 이게 우리가 지구상에 보는 가장 중요한 돌이고, 달에는 전적으로 이걸로 덮여 있어요. 현무암하고 이거로. 됐죠? 그래서 해장석. 예. 자, 오케이. 자, 이쪽에 보세요. 자, 응회암. 화산재 응회암. 그냥 보시고, 일로. 자, 보세요. 응회암.
자, 이게, 자, 내가 한번 보여줄게요. 자, 잘 모여보세요. 이제 공부를 하는 게 이런 것입니다. 이게 박혀 있으면 학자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요 계면이 있잖아요. 온도가 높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 계면이 melting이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melting 됐다는 느낌이 안 들잖아요. 요 계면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가-, 간격 없이. 근데 다른 구조를 보면 요거, 요, 요 층에 얇은 구조가 나와요. 다른 질이. 그러면 요게 녹았다는 게 나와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요게 지금 요거는 녹은 정도가 아닌데 만약에 온도가 더 높아지면 이게, 이게 녹아 찔쭉하게 돼요. 네, flame이라는 구조가 나와요. 그 조금 훈련하면 이게 만들어질 때 이게 melting된 상태로 거쳤느냐 안 되냐. melting된 상태로 된 게 바로 운주사에 있는 천불천탑. 그걸 응결, 용결 응회암이라 그래요. 요거는 각진 구조가 그대로 나오잖아요. 각진 구조가 이건 melting이 안 된 거예요. 예, 그냥 가루 상태로 압력을 받아 이렇게 결합된 거예요. 됐죠? 다 달라요. 오케이. 자, 이런 거 보세요. 진짜, 예, 이제 드디어 이 속살을 볼 때가 있어요. 이제 감 잡았죠? 이게 석회암인데 이렇게 자르면, 자, 얼마나 재밌어요. 석회암이라 해도 지금 요 광맥이 보이죠? 이게 석영이에요. 그럼 뭐죠? 이게 만들어지고 난 후, 이거 언제 만들지 모르잖아요? 음. 만들어지고 나서 이게 만약에 돌이 되려면 미니멈 천만 년이잖아요? 만약에 중생대 같으면 일억 년 전에 만들어졌다. 그러면 그 사이에 수십 번의 마그마가 들어왔을 거 아닙니까? 흔적이 보이잖아요. 이게 석영입니다. 이걸 섭입이라 그래요. 금방 아시겠죠? 돌은 잘라봐야 돼요. 근데 겉에도 드러나죠? 겉에 보이죠? 이거 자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얘가 진짜 이게 좋아요. 이거 속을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이게 석회암입니다. 기본은 석회암인데 여기에 마그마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이 마그마가 들어갔을 때는 이게 녹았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석회암이 녹으면 뭐가 나와요? 이산화탄소가 나오잖아. 근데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화산작용이 일어나면 대규모로 이산화탄소, 화산에 이산화탄소 나온다 이야기했잖아요. 그 과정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당연히 보세요. 석회암이 있는데 마그마 에스아이투 성분 들어갔잖아요. 그럼 녹았을 거 아닙니까? 석회암이 녹으면 분자식 써보면 알잖아요. 분해되면 이산화탄소 나오는 거예요. 됐죠? 네. 네, 굉장한 거예요. 이쪽에. 자, 빨리. 자, 이건 사암입니다. 자, 모래 알갱이 보이죠? 자, 빨리 하겠습니다. 시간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아무리 힘이 센 사람이라도 이거, 이거 모래 알갱이 몸 끄잡으네요. 손톱이 부러지지. 그래서 뭐냐면 이 사암이 모래가 바위가 되려면 모래와 모래 사이에 아교풀이 나와요. 그걸 cementation 과정을 해갖고 완전히 결합을 해요. 그래서 흙하고 바위는 완전히 다른 현상이에요. 오케이? 예. 이게 뭐냐면 알루미늄 원석입니다. 오징어 구이 기억나죠? 명반석, 예, 맥박석, 명반석이라는데 이 명이 알루미늄이란 말이에요. 맥반석 같은 겁니다. 이쪽에. 일단 요 지질 강의는 일단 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자, 빨리.